정부가 감염병 위기 경보를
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격상한다고 밝혔습니다.
코 막히고 해열제 먹어도 열이 안 떨어지거든요.
아, 여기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는데 근데 왜 이거 폐쇄 안 해요?
자가격리 하라 그랬다는데 이거 어떻게 어디다 신고해야 돼요?
환자복 입고 와서 코로나라고 좀 일일구 좀 불러달래요.
근데 우리 간 적도 없고 코로나 걸리지도 않았는데 자꾸 이렇게 유포를.
정말 일단 그 시민분의 마음은 정말 고맙고 감사한데 그 마스크는 시민분께서 쓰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았을까, 다시 가져갔으면 하는 저는 마음이 있네요.
제가 더 열심히 해서 또 시민들에게 보답하겠다는 마음으로 또 열심히 근무에 임하겠다는 또 다짐이 생기곤 합니다.
아무래도 조금 부담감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 그 시민분들이 경찰들을 많이 믿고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에 가장 먼저 나가서 대처해 주는 것이 저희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,
저희 경찰이 국가의 어려운 시기에 참여해야 될 부분이 있고 그 일에 제가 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왔고,
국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경찰관으로서 임무가 우선이죠, 뭐 그죠? 막중한 책임감이 듭니다.
저희 경찰이 곁에 있으니까
함께 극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걱정하지 마십시오.
힘을 합쳐서 대응한다면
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